안녕하세요, 와피캠핑입니다. 어, 제가 오늘 소개할 캠핑용품은 아직 박스도 뜯지 않은 이건데 화로대입니다. 화로대. 라이노 캠핑의 화로대인데 라이노 캠핑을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근데 말씀드리면 팔백 도씨 화로대 아시죠? 팔백 도씨, 어반사이드, 그 다음에 라텔, 이렇게 세 개의 브랜드의 화로대들이 다 이 라이노 캠핑에서 제작을 한 것들입니다. 그래서 납품은 이제 그쪽으로 하고, 라이노 캠핑에서 이번에 출시한 거는 모든 걸 다 자체에서 직접 다 하시고 제작한 화로대입니다. 어? 이게 단데? <laughs> 이게 다예요. 네, 이게 화로대입니다. 화로대. 지금 이게 말이 되나요? 이게, 이게 지금 화로대라고 이렇게까지 납작해 줄 수 있나 싶을 정도로 어유 엄청납니다. 컴팩트한 화로대입니다. 라이노 캠핑에서 새로 나온 폴리곤 화로대입니다. 어, 근데 가방은 되게 이러고 이러고 다녀야겠네. 네, 우선 이렇게 손잡이도 있고 하단 부분, 그 다음에 이 사이드는 지금 가죽 처리되어 있는 가방입니다. 화로대 가방이에요. 네, 여기에 이렇게 라이노라고 써 있고 언박싱을 해봐야겠죠? 와, 근데 이렇게 얇아진다고? 화로대가? 네, 이거는 이제 제 받침대. 화로대요 진짜? 네, 이게 지금 구성품입니다. 라이노 캠핑 폴리곤 화로대 구성품, 이게 전체 다입니다. 지금 보시면 이거 맞나? 파우치, 가방, 제 받침대, 근데 화로대 조립을 해서 사용을 하면 되겠죠? 보시면 가방은 내려, 잠시만 내려놓을게요. 총 하나, 둘, 셋, 네 개, 다섯 개, 총 이렇게 다섯 개 판이 있습니다. 이제 이거를 조립을 해서 화로대 모양으로 이제 만들면 되는데 조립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네, 그러면은 이번에 이제 직접 한번 설치를 해보겠습니다. 보면은 이 화로대에 이렇게 화살표 모양이 있어요. 여기가 이제 가운데 이제 모이는 부분이에요. 그리고 예, 여기 이제 끼우는 게 있는데 이거를 이렇게 여기랑 여기 이렇게 하나, 둘, 하나, 둘 여기다가 이제 끼워주시면 돼요. 여기와 헐, 이쪽 이제 뾰족한 부분 여기를 이제 끼우면 됩니다.
네, 이렇게 된 겁니다. 두 개는 이렇게 됐고, 이 다음 것도 한번 해볼게요. 이 화살표 있는 데가 밑으로 가게 하고 그 전 거에다가 끼워주면 됩니다. 네, 됐고, 이 다음 것도 여기다가 이렇게 끼워주고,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하나, 마지막 하나입니다. 네, 이제 마지막도 여기 홈을 먼저 끼운 상태에서 그리고 여기를 끼우면 빠졌던 부분을 좁혀서 딱 맞춰주면 끝! 이렇게 설치를 완료하면은 이 모양이 됩니다. 오각형이죠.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이 화살표, 화살표가 이렇게 모이게 설치를 하면 됩니다. 네, 지금 설치가 모두 완료됐습니다. 제가 지금은 이제 설명하면서 설치를 해서 그렇지 생각보다 이게 설치가 엄청 쉬울 것 같아요. 이 폴리곤 화로대의 장점은 우선 아까 보셨다시피 컴팩트하다, 휴대성이 너무 좋다, 그리고 지금 보셨다시피 설치도 정말 빠릅니다. 그 두 가지 장점이 있는데 또 가격도 이게 엄청 싸요. 이번에 새로 나온 신형 화로대, 폴리곤 화로대인데 지금 오만 구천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엄청 저렴하지 않나요? 아, 그리고 이 화로대를 라이노 캠핑에서 저 한번 써보라고 이렇게 보내주셨는데, 라이노 캠핑 사장님께서 저희 이제 와피캠핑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선물까지도 준비를 해주셨거든요. 아, 정말 라이노 캠핑 사장님께 감사의 말씀 드리고, 총 세 명, 세 분께 라이노 캠핑 이 폴리곤 화로대를 선물을 드리려고 해요. 네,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이벤트는 이제 제가 영상 중간에 이제 소개를 해드릴 텐데 이벤트 참여 많이 해주시고, 네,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I'm staring at the ceiling, so vivid and clear. I don't need a crowd, I got your company. It's something that you do to me. You take me over. I'm stuck on your view and your clarity.
불멍 잘 보셨나요? 다 사용하고 나서 정리하면 네, 이렇게 원상복귀가 되는데, 지금 보시면은 바닥면이었던 쪽은 깨끗합니다. 상판 쪽이었던, 위쪽이었던 쪽은 이제, 이제 좀 사용감이 좀 있는데, 어, 사용을 하고 나서도 이렇게 변형이 거의 없이 처음 상태 그대로 두께 삼 센티미터 정도밖에 이제 안 되는 그 정도 두께로 다시 이제 수납을 해서 갖고 다닐 수 있게끔 이렇게 됩니다. 보이시죠? 이 수납 가방에 한번 넣어 볼게요. 화로대는 그냥 이렇게 간단하게 작게 갖고 다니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라이노캠핑 사장님께서 구독자분들을 위한 선물을 준비를 해주셨습니다. 총 세 분께, 세 분 제가 이번에 사용한 폴리곤 화로대를 총 세 분께 선물로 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이벤트 참여 방법은 간단합니다. 어, 이 영상 댓글로 라이노 총 세 글자로 삼행시를 지어주시면 됩니다. 네, 라이노 좀 참신한 댓글 남겨주시면은 어, 라이노캠핑 사장님께서 직접 세 명을 선정해서 폴리곤 화로대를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벤트 관련 자세한 내용은 제가 내용란에 더 추가적으로 적어 놓을 테니까 확인해 보시고 이벤트 참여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상으로 라이노 캠핑의 폴리곤 화로대, 폴리곤 화로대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